참된 교회는 어떤 것이냐면
私は本当に誠の教会というのはどんな教会かといえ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神の御声を聞く人たち、
그리고 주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
主はキリストであると信じる者、
그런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이 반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イエス・キリストを神の子だと信じる者が岩となると信じます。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では今日、闇の力が打ち勝つことができない教会はどんな教会なのか。
태풍이 온다고 지금 경고가 오는 거죠.
皆さん、太陽が来ると今警報してるんですか？
영적 태풍도 오고 있습니다.
霊的な太陽も来ています。
성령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聖霊の強い風が今吹いています。
이 세상에 있는 그 강한 바람은
この世の太陽は
영적 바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霊的なことを今私たちに表しているんで す。
이와 같은 강력한 태풍처럼
このような強い台風が、
성령의 강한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聖霊の強い台風が来ています。
오사카에 오고 있습니다.
大阪に来ています。
일본에 오고 있습니다.
日本に来ています。
일본의 잠자는 신부를 깨우기 위해서
日本に眠っている花嫁を引き起こすために、聖霊の火が今来ています。
성령의 바람을 불고 있습니다.
聖霊の風が来ています。ハレルヤ、ハレルヤ。
할렐루야! 여러분 할렐루야!